자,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이제 15레벨 로그의 최고 전성기죠. 오늘 이제 사냥 돌릴 겁니다. 바로 돼지 해안가로 갈 건데 뭐 낭만 있게 좀 걸어갑시다. <laughs> 사탕 빨아주고요. 이게 제가 좀 경험해본 바로는 해안가가 좀 잘 오르더라고. 특히 파티산이 효율이 좋아가지고 돈 지원받은 거고요. 떨어지면 좀 위험해요. <laughs> 조심히 가주시고. 위 아니면 아래거든? 여기 아니다. 아래다. 여기 내려가시면은 이제 이게 돼지 해안가 히든 스트리트 포탈입니다. 그냥 기억난다니까? 한번 와보면 알아. 그리고 이제 돼지 해안가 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 사냥터가 3명에서 4명이 필요합니다. 이 위층에 있는 설국열차 꼬리칸, 그리고 가장 많은 젠율이 있는 <clears throat> 이 왼쪽, 그리고 이제 오른쪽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메이플 랜드의 취약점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일로 오시죠. 같이 오늘 파사하실 분들. 여기로. 여기서 이제 이 법사가 아이언호그 치신 다음에 다시 오시면 어그로 끌려요. 이게 아이언호그 원래 점프를 하면서 넘어오니까 사실상 이제 대처가 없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호그를 어그로를 오른쪽 끌고 이 법사가 그대로 사냥하면은 왼쪽에 있는 친구가 이제 어그로 안 끌려요. 이런 식으로. 이제 호그 냅두고 이제 여기 오른쪽 사시면 사냥하시면 돼요. 저는 이거 무시하고 갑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메이플랜드의 단점인데, 이거를 잘 이용하시면은 해안가 사냥이 다른 월드보다 편하게 된다. 여기서 이제 20을 찍어야 됩니다. 오! 돌아왔구나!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 정도만 먹을만합니다. 여기 달팽이가 문제였어. 아, 드디어 혀를 뚫었구만. 다시 막혔는데? 얘들아, 궁금한 게 이럴 거면 그냥 헤네시 사냥터 할까? 오케이. 후! 자, 17레벨 됐어. 더블 스택 데미지 up 갈까? 야, 이제 못 찍어? 잠깐만. 나 단다 해본 적 없어. 이제 못 찍어요? <laughs> 아니, 명중률 회피율 필요 없고, 키나이즈 필요 없고, 뭐 해야 돼? Nimble Body? 이거 올릴 게 없잖아, 사실상.
누디 터키형 다크사이드 막혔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메이플랜드 많이 했고요. 제가 방송 좀 끄고 사냥해서 렙업 해보겠습니다. 개미굴 가야지. 일단 가야지. 자, 일단 오늘 개미굴을 갑시다. 템 아까 보여드렸지만 지금 20레벨째를 좀 맞췄고요. 냄두는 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22레벨 때 이 스팅어 맞추면서 30까지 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개미굴을 갈 건데, <laughs> 원래 개미굴 갈 레벨이 아니야. 하지만 지금 마침 뿔버섯 그 설국열차 꼬리칼이 하나 남아가지고, 거기 지금 후다닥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메타 특성상 지금 내가 올 레벨은 아니야. <laughs> 이게 이 적자가 나기 때문에 절대로 오면 안 되지만, 아이, 당연하지. 그래서 파티장 한테 파티 받고, 아, 빨리 잡으시오. 오케이, 됐다. 제가 또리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 시키면 부르면 빨리 해. 아니, 나 아르텔에서 진짜 전섭 최강이었는데. 와, 경험치 미쳤다. 야, 경험치 보여? 밑에 경험, 와, 와. 밑에 경험치 보여? 아니, 경험치 보여? 와! 뭐 머리카락이야. 난 평생 여기 있어야지. 평생 여기야. 나는 평생. 자, 렙업 갑니다. 됐다. 뒤졌다. 뒤졌다, 뿔버섯. 바로 죽음의 무기 스팅거 장착. 찍어. 그냥 디스워드 찍어. 가자. 자, 봅니다. 어때요? <laughs> 내가 거금 주고 산 22렙째. 야, 두껍 난다. 안 나네? <clears throat> 아니, 방금 왜 안 맞았어요, 벅? 오케이, 투컵 난다. 어때요? 지금 22레벨 때 맞출 수 있는 최강의 템들을 장착했거든, 나? 오케이, 할만하다. <laughs> 보이나? 이 물리 방어력 높은 뿔버섯도 지금 나에게 숨을 못 쉬고 있어. 이것이 단도요. 좀 한 곳에 몰빵을 시킬라요, 운영자가. 뭔가 이번엔 개미굴로 모아놨잖아, 애들. 그래서 물량 먹지 말고. 오케이, 나이스. 23. 와, 거의 15분에 1업 하는 것 같던데? 진짜 잘 오른다. 자, 이제 다크 사이트를 좀 올리자고. 하나만 올려줄까? 야, 나이스. 오케이, 주황보석. 주황 포션 나이스. 아, 파란 포션 먹었어. 렙업 직전인데. 아, 이런 거 존나 스트레스야. 나이스 렙업. 아, 맨 아래에 오셔서, 아, 제 템 좀 주세요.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오케이. <laughs> 아, 여기, 맨 아래. 이야, 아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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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우, 자, 진공청소기 슝. 오케이, 자, 맨 아래 간다잉. 야, 좀, 아, 좀 경치 좋네. <laughs> 여기 당연히 제인과 와일드보어 있죠. 이따가 와일드보어는 또 쉬운 게, 그 뭐야, 페리온 대충 거기 가면은 이제 떨궈져 있습니다. 깨진 유리 조각이. <laughs> 아니, 이건 <laughs> 아다만티움 원석 미쓰리. 그렇지. 나이스 렙업. 오케이. 하텍스 50. 다크사이드 찍고.
리부트 갤러리 1동은 흐쟁이.
아, 큰일났다. 아, 여기 맛있는데. <laughs> 저기 윗집에 저거. 어머 씨발. 어머, 어머, 어머. 화이트 데빌즈로. 오케이. Good. Nice. 인생 역전. Good, good, good. 하하하하. 아싸 레벨업. 하하하하. 이제 올럭 찍으랍니다. 올럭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크 사이트를 마스터해주고. 야, 근데 진짜 빠르다.
오오오 오 쉣! 크로아상 먹었다. 오, 맛있구만. 장운동. 오케이, 레벨업 좋습니다. 호! <laughs> 와, 진짜 3업 남았다. 파이팅! 자, 감격의 렙업 직전. 나이스! 28레벨 좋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 파이팅! 아, 목재 밀린다. 나이스 렙업 들어가줍니다. 29레벨 달성. 자, 이제 마지막 한 계단까지 남았네요. 파이팅 합시다. 동쪽 다크 엑스텀프 그거 방어력 존나 높아서 못 잡아요. 제가 다 가봤어요, 아침에. 풀파인가요? 근데 방금 저 점점은 내가 불쌍해서 하는 거겠지? 내가 가여워 보여서 점점한 거겠지? 아이, 뭐 괜찮아. 이렇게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알고 봤더니까 막 버그 때문에 이 더블 스텝의 데미지가 1레벨로 계속 적용이 됐다 라고 하면 더 재밌어. 난 괜찮아. 이 정도 성장했으면 혼자 할 수 있어. 자, 와보 땅에서 가보자. 아, 여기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좋아. 어디야? 2층 가면 되겠다. 야, 뭐 정상기 여기 있는데? 이 새끼 전직계인데? 자리 있냐? <laughs> 안 되냐? 33% 남았다. 오케이! 고맙다, 상기라! 이 씨발, 마법 새끼 좀 할만해. 안 돼! 저 사람이 내 자리 뺏으러 왔나? 야, 괜찮은데, 여기? 와보 진심 괜찮은데? 파티 안 해주나? <laughs> 파티 안 해주나?
<laughs> 파티 안 해주나? 네. 아, 파탈 할까요? 여기 떨어져요. <laughs> 전사의 물약 먹어도 되겠습니까? 아, 네네, 드세요. 아이, 그 파티 안 하실래요? 라고 해야 되지 않나, 다음 멘트는? 아니, 고맙습니다가 아니라 파티 안 하실래요? 저 여기 파티 안 하실래요? 나도 쓰고 싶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도망갔어. 상기야, 파티 초대 좀. 그래, 방랑씨, 우리. 아, 나 혼자 해? 상기라. 나 2차 전직만 하게 해주라. 저 만화 물량 141개라 평타사냥 안 할게요. 제발 켜주세요. <laughs> 상기라, 부탁한다. 우리 좀 살려준다 마인드로. <laughs> 진짜. 상기라. 개미굴 쫑나서 여기 왔다. 제발. 제발 상기라. 파티 30분만 해주면 안 되냐? 파티 20분만 안 되냐? <laughs> 지금 우리 지금 옆에 전붕이랑 지금 잘 같이 거기 지금 올 만석이. 와, 상길이 저 새끼 데미지 930 뜨는데? 빨간 포지션 상점가만 싸게 삽니다. 득하시고 삽니다. 이제 뭐야? 뭐 하는 말이야 저게. <laughs> 어우, 어우, 쉣! 저기 뭐야? 이거 맞냐? 우리 파티 해주면 안 되냐, 진짜. 우리 파티 20분만 해주면 안 되냐? <coughs> 저기요! <laughs> 야! 야, 고등어야! 우리 직업 보고 왜 안 해줘? 고등어야! 부탁할게! 나이스! <laughs> 됐어! 됐어! 씨발 30 찍을 수 있어. 맞다, 가자. 이런 나도 파초 좀 씨발. 파티 가입 선물. 고목나무 쓰레기. 동전 안 주실 거면 <laughs> 제가 한 방울 더. 와, 와우! 나무님 20개. 나 없는데? 나 나무님 없는데? 자, 호쟁 너 있니 혹시? 자, 일단 이 퀘스트 갑시다. 여기서 주문서 주거든요? 진짜 인생 대박 날 수 있어. 가자. 슛! 살짝 뿔나 있다고요? 드랍률 고쳐서. 난 항상 뿔이 나 있어. <laughs> 여기서 째커 먹었는데. <clears throat> 아, 어지럽구나, 어지러워. 와, 깼네? 뭐야, 족밥이네. 아, 힘들어. 그래도 예정 시간보다 15분 늦었지만 어떻게 해서 됐네요. 자, 대망의 2차 전직 탈출 레벨 달성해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30레벨 달성했고, 자동 분배 이제 럭 찍으면 되잖아. 일단 냅둘게 이거. 마지막 스킬 다크사이트 찍어주고 이렇게 30 찍었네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2차 전직 때 뵈시죠.